안녕하세요. 신차를 가장 잘 사는 방법 유앤아이카 조영욱입니다. 오늘 BMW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1월부터 나라에서 개별 소비세를 인하하게 되었는데요. 쉽게 말해 세금을 조금 깎아주는 겁니다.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소비가 위축될까봐 깎아주는 것인데 이것을 마치 할인을 더해주는 것처럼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와 할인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잘 구별하셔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차량들은 개별 소비세가 인하되어 나온 차량 가격을 표기해 드리겠습니다. 할부나 현금으로 구매하시면은 표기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이라는 게 사실은 재고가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할인 많이 한다고 혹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월납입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여기는 할인 이만큼이고 저기는 할인 이만큼인데 정보도 많아서 헷갈리고 뭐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딱 심플하게 월납입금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오늘 할인 내용은 가이드라인이 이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실제 구매하는 차량은 그 시점 재고가 제대로 파악된 다음에 견적을 받아보시고 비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유앤아이카로 연락 주시면 최저의 견적으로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앤아이카에서 준비한 BMW 1월 할인 소식을 바로 알아볼 건데요. 할인 소식에 앞서 특이사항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BMW를 재구매하시면 2% 할인이 가능합니다. 트레이드인 3% 캐시백이나 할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7 시리즈나 i7 XM은 법인 추가 할인 가능하고요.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법인으로 하시면은 할인 금액이 엄청납니다. 법인이신 고객님들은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1 시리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20i 스포츠, M스포츠 모두 1300만원 할인되고요. 24년식 재고입니다. 다음은 218D 액티브 투어러, 220i 액티브 투어러 모두 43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3 시리즈 알아보겠습니다. 320d M스포츠 투어링 700만원 할인 가능하고요. 재고는 많이 없습니다. 다음은 320i 600만원 할인 가능하고요. 320i M스포츠 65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3 시리즈는 가솔린으로 재고가 좀 있고 디젤은 재고 찾기가 힘듭니다. 다음은 4 시리즈 420i 컨버터블 M스포츠이고요. 할인은 300만원 가능합니다. 다음은 BMW에서 가장 잘 팔리는 5 시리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520i 550만원, 520i M스포츠 500만원, 520i M스포츠 프로 스페셜 에디션 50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523D, 523D M스포츠 모두 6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5302, 5302 M스포츠 모두 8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530i xDrive M스포츠 모두 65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740D M스포츠이고요. 할인은 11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고요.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법인 추가로 400만원 할인이 가능하고 차량 가격에 플러스 2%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법인이신 분들은 필히 법인이라고 말씀하셔서 견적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740i M 스포츠 1600만원 할인이고요. 740i M 스포츠 리미티드 모델 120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세단 한번 알아보았고 SUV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X1, X2 모두 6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고요. X3는 지금 신형이라서 할인이 없습니다. 수입차는 할인하는 맛에 사는데 할인이 없다면은 조금 사기 그렇겠죠. 이거 X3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면 안 되는 병에 걸린 거 아니시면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 무조건 할인 풀립니다. X4 20i M 스포츠 700만원 할인, 20i M 스포츠 프로 800만원, 20i X라인 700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X5 알아보겠습니다. 40i M 스포츠 7, X라인 7 모두 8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X5 502 모델이고요. M 스포츠 프로, X라인 모두 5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X6 알아보겠습니다. 디젤은 지금 재고가 없고 40i M 스포츠 재고들이 좀 있는데 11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X7 알아보겠습니다. 40D DP 6인승, 40i DP 6인승 1100만원, 7인승 1100만원 할인되고요. M스포츠 6인승도 1100, M스포츠 7인승도 1100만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BMW 할인을 한번 알아보았고요. 전기차는 유앤아이카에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할인 내용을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오늘 할인은 웬만하면 재고가 있는 것들 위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여기 없는 모델들 할인이 궁금하거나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앤아이카로 바로 연락 주시면 견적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리스를 할 때는 이자율을 한번 따져보시고 쓸데없는 이자는 안 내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이자율 따져보시고 월납입금 따져보시고 현명하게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앤아이카는 항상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차를 잘 구매할 수 있을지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